안녕하세요. 오늘은 차돌박이의 최고의 맛과 조리법을 리뷰해볼게요. 함께 맛있는 여정을 떠나볼까요? 오 위입니다. 목우촌 국내산 소고기 차돌박이는 신선하고 부드럽고 맛있습니다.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며 얇은 두께 덕분에 조리도 간편해요. 가성비도 훌륭하니 꼭 추천하고 싶어요. 사 위입니다. 차돌양지 샤브샤브는 얇고 부드러워 샤브샤브에 최적화된 고기입니다. 국물에 넣으면 깊고 진한 맛을 더해주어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완벽한 선택이었습니다. 건강도 챙기면서 맛있는 식사를 원하신다면 강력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곰곰 호주산 차돌박이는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이 일품입니다. 냉동 보관이 가능해 언제든지 쉽게 조리할 수 있어요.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고 가격도 저렴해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. 이 위입니다. 곰곰 미국산 차돌박이는 오백 그램의 부드럽고 고소한 고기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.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. 간편하게 조리해 맛있게 즐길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호주산 차돌양지 샤브샤브는 얇고 부드러워 국물에 쉽게 익고 풍미가 뛰어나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적합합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맛있고 건강한 식사를 경험하세요.